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볼 책은 코털인간 기운찬의 미세먼지 주의보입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바깥으로 나갈 땐 꼭 마스크를 쓰라는 얘기를 자주 듣곤 해요. 기운찬이의 코에서 뭔가 보이는데? 어머! 코털이 길게 자라나왔어요. 도대체 기운찬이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운찬이는 너무 답답하다고 엄마 말씀을 듣지 않고 마스크를 끼지 않고 학교를 갔대요. 어, 친구들은 모두 마스크를 꼈는데 우리 운찬이만 끼지 않았네요. 그런데 운동장에서 한창 혼자 축구를 하는데 돌풍이 불어오더니 먼지에 휩싸이게 된 거예요. 기침도 엄청났죠? 그 후에 코에서는 긴 코털이 자라나고 이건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감추고 싶어도 감출 수가 없었대요. 엄마와 엄청 연구를 했는데 방법이 없자 마스크로 가리고 다음날 학교를 가기로 했어요. 학교 가는 길에 친한 친구 옹골찬을 만났는데 아, 글쎄 골찬이도 곱슬 코털이 자라고 있었다네요. 돌연변이 코털인간이라고 온 학교의 관심이 골찬이와 운찬이에게 집중되고 말았어요. 이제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미세먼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미세먼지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책, 코털인간 기운찬의 미세먼지 주의보 꼭 한번 읽어보길 권하면서 오늘 우리가 찾아볼 낱말은 바로 돌연변이입니다. 돌연변이. 돌연변이는 생물체에서 부모에게 없던 새로운 모양과 성질이 나타나 자손에게 이어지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면 환경이 변하면서 돌연변이 식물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쓰여질 수 있답니다. 자, 오늘은 코털인간 기운찬이를 만나봤어요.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다른 책으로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안녕!